죽기 전에 꼭 가보고 싶은 한국 독립운동과 관련된 장소 다섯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정말 가보고 싶은 곳입니다. 첫 번째, 끝나지 않은 독립의 꿈, 중국 충칭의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 천구백사십 년대 충칭에 위치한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는 독립운동가들이 일본의 감시를 피해 마지막으로 머문 곳입니다. 김구 선생은 이곳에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특히 김구 선생이 쓴 백범일지는 그의 투쟁과 헌신을 기록한 감동적인 자서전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나의 소원은 첫째도 독립이여, 둘째도 독립이여, 셋째도 독립이다라고 외쳤습니다. 지금도 충칭의 임시정부 청사를 방문하면 그 당시 독립운동가들의 헌신과 고뇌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중국 상하이의 용기, 윤봉길 의사 의거지 홍커우 공원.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윤봉길 의사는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일본군 장교들을 대상으로 폭탄을 투척해 독립운동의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그는 이 사건으로 인해 체포되어 결국 순국했지만 그의 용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현재 홍커우 공원에는 그의 동상이 세워져 있으며 이곳을 방문하면 윤봉길 의사의 희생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 나는 죽지만 내 나라의 독립은 반드시 이룩될 것이다. 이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 눈물과 땀으로 이룬 독립의 마을 러시아 연해주의 신한촌. 연해주에 위치한 신한촌은 많은 한인들이 독립을 위해 이주해 세운 마을입니다. 이곳에서 최재형, 안중근 등의 독립운동가들이 활동했습니다. 특히 안중근 의사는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후 이곳에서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신한촌은 독립운동의 중심지로서 독립을 위해 희생한 많은 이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마을을 둘러보며 그들의 헌신과 고통을 직접 느껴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도쿄 한복판에서 울린 독립의 함성, 일본 도쿄의 이봉창 의사 의거지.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팔일 이봉창 의사는 일본 도쿄에서 히로히토 천황을 암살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그는 실패했지만 그 용기는 일본 제국주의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봉창 의사의 의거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전 세계 독립운동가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현재 도쿄에는 그의 의거를 기리는 기념비가 세워져 있으며 이곳을 방문하면 그의 용기와 희생을 되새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독립의 불꽃이 타오르던 곳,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의 대한광복군 총영. 블라디보스토크에 위치한 대한광복군 총영은 독립운동의 중심지 중 하나였습니다. 이곳에서 활동한 이범석, 김좌진 등 많은 독립운동가들은 일본군과 싸우며 독립의 불씨를 지켰습니다. 특히 김좌진 장군은 청산리 대첩에서 큰 승리를 거두며 독립운동의 희망을 이어갔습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들의 뜨거운 열정과 헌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장소들과 이야기는 한국 독립운동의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순간들을 잘 보여줍니다. 각 장소를 방문하면서 그들의 희생과 헌신을 직접 느껴보고 싶네요. 죽기 전에 한 번은 가볼 수 있겠죠? 아, 가고 싶다.